저그한테 help를 바라셔야 돼요. 아니면은 저그한테 help 바라시면 안됩니다. 웬만하면은 초반에 저글링 쓰는 거 아니라면은. 일단 5시 저그고요. 방금 한번 구경하고 갔죠? 프로토스.
Not enough minerals.
9시는 프로토스. 선수포닝이네. 토스와 저그. 요거는 two barrack 아카데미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팀팩 업그레이드 좀 빨리 하고 해가지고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아요. 초반에 압박으로. 특히 토스한테 압박을 초반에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야? 아, 또 토스. 정찰 아까 왔던 그 사람이네. 빨간색. 아이, 건들지마. SCV를 건드네. 왜 이렇게 자꾸 깐죽깐죽 될까요? 마린한테 잡히고 싶은가? 테란 왜? 입막이요? 아, 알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알았어, 알았어. 가볼게. 토스가 뭐 포지를 올렸나 보네. 7시가 테란이네.
Not enough minerals.
스팀팩 개발해주고요. 그리고 메딕 누나를 찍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이 근데 본인 본진에다 캐논을 좀 짓고 테크 올리고 있나? 토스가? 궁금하네. 지금 토스가 어떻게 하고 있나요? 한번 압박을 가고 싶은데 괜히 압박 갔다가 테란한테 싸잡아 먹힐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못 가겠네요. command 일단 하나 올려주고요.
Did someone page me?
스팀팩 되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네. 가자. 말하자마자 바로 됐네요.
Did someone page me?
입구 막았나? 안 막았는데? 캐논 지었나? 뭐지?
Medical attention?
테크 올렸나?
Not enough minerals.
나 command 하나 더. 마치 1대1 하듯이.
Page me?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아, 캐논 있네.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일단 빼. 일단 작전상 후퇴. 그리고 바로 factory 넘어가 볼게요. 지금 토스가 zealot 양보다는 일단 dragoon, zealot dragoon인 것 같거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러니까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Upgrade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Zealot 숫자만 어떻게 줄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Did someone page me?
아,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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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바로 factory. Mechanic으로 바로 갑니다.
Did someone page me?
토스가 압박이 없어. 이럴 때는 그냥 바로 mechanic으로 넘어가는 게 나아요. 차라리. 바로 골탱으로 넘어갈게요.
Add-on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저그한테 한번 스캔을 뿌려볼게요. Lair가 올라가고 있고 히드라 나오고 있네. 빨리 탱크를 많이 뽑아야 돼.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게 만약 상대방 토스가 좀 압박적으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공격 갔으면은 제가 barrack을 올려서 가려고 했는데 대충 상황 보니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Add-on complete.
그러면 그냥 factory 올려가지고 탱크, 골리앗, 골탱 조합으로 가는 게 낫다고 판단이 들어서 제가 골탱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Add-on complete.
테란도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 나와야 될 타이밍인데 안 나오고 있어. 그렇다는 소리는 mechanic 막 입구 막고 mechanic 뭐 준비하는 거야?
Not enough energy.
Drop 준비하는 건가?
Insufficient Vespene gas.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네. 일단 mechanic은 맞는데 어디 숨겨놨나?
Not enough minerals.
Starport 같은 거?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일로와. 자, 이제 시간이 7분대가 됐어요. 이러면은 저그분들이 짤 만큼 짤 수 있는 시간이 지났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잽니다.
Add-on complete.
발전은 이제 제가 하면 돼요. 상대방들이 되게 공격적으로 안 나와가지고 다행히도 일단 더 많이 째야 돼.
Not enough minerals.
Command 하나 더 먹어도 되고요. 여유 되면은. SCV 꾸준히 뽑아주고.
Not enough minerals.
SCV 진짜 꾸준히 뽑아주는 게 좋아요.
Not enough minerals.
하나 가죠. 난 안 갈 거야. 둘이서 가. 아, 야, 방해하지 마. 왜 그래. 그래. Command 하나 더 올릴게요.
Not enough minerals.
사실은 제가 이럴 때 센터를 잡아줘야 돼요. 테란 여기서 센터 잡아주면 됩니다. 제가 센터 잡도록 하겠습니다. 만만한 토스. <laughs> 여기 잡아놔야 되겠다. 5시가 올 수가 있으니까. 탱크가 별로 없어가지고 병력이 되게 초라하네요. 근데 지금 째고 있었기 때문에 아직은 병력이 초라할 수밖에 없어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근데 왜 안 나와 저그? 뭐 준비하고 있는 거야? 빨리 나오란 말이야.
Not enough energy.
drop인가? drop은 아닌데? 아, 저쪽 테란은 어쩔 수 없어. 테란 어차피 기동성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저그만 막아놔도 돼요. 테란이 help 와봤자 뭐 저그분들이 알아서 싸 먹어주겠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와봐 한번. 나와봐. 9시 나갔고요.
Your forces are under
센터만 막아놓으면 돼. 아,
Add-on complete.
확실히 마우스를 바꿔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잘 안돼 이게. 움직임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런가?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올탱크로 갑니다. 올탱크. 뭐야, 어디? 5시 밀 거예요? 알았어요. 난 7시 막아놓을게요. help 못 오게.
Complete.
저는 막는 역할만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우리 편 저그분들에게 맡기고,
Complete.
센터만 잡아놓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다음 거 돌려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아니, 골리앗 사업이 안 돼 있었구나. 근데 골리앗 쓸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와, 이러면서 drop. 아무것도 없어요, 본진에. 저 떨어지면 바로 끝나겠네.
Not enough energy.
밀기 좀 힘든가? 내가 그럼 밀어야 되겠다. 탱크가 있어야 돼. 5시 밀려면은 역시 럴커가 많다 보니까.
Not enough energy.
나의 vessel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또 삐뚤어져가지고 마우스가 씨. 이거는 마우스 탓하면 안 돼요. 근데 내 손가락이 문제야. 자, 통통포로 그냥 밀어버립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길 막아놔야지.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길 막아놔. <laughs> 못 들어오게. 여긴 나만 밀 거야. 나만의 공간이야.
Upgrade complete.
그렇지. 막혀있어. 계속 막혀있으세요. 그 상태로 있어. 여기는 소수 병력으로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laughs> 모르고 있나봐. 안되겠다. 야, 가야되겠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전진, 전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 탱크도 못 지나가네. <laughs> 오버에 태워서 가는 거 봐. 야, 정면 들어가기 힘드니까 그냥 오버에 태워서 가네요. 야, 멋있네요 정말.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Research complete.
탱크의 화력은 장난이 아니죠 진짜. command로 길 막아놔야 되겠다. 우리 편 추가 병력 못 들어오게. 하지만 파랑님은 내 오버에 태워서 뮤탈리스크와 함께 오시네요. 이렇게 되면 솔직히 경기 끝났죠 뭐. 네. 나가셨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